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책은 김지한 작가의 그림책 알밤 소풍이에요. 김지한 작가는 이탈리아 볼로냐 그림책 워크숍 출신이에요. 특히 최근 볼로냐 라가치상을 수상했는데요. 라가치상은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어린이 책과 관련된 상 중 하나입니다. 김지한 작가의 작품은 아이들의 상상력과 감수성을 키우는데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그렇다면 알밤 소풍 그림책의 특징에 대해 알아볼게요. 첫째, 반전이 있는 전개. 예상치 못한 사건들이 이어져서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해요. 커다란 알밤을 따는 과정에서 구름과 번개라는 재미난 발상이 특별한 반전을 만들죠. 다람쥐들이 군밤의 맛을 알아버렸네요. <laughs> 둘째, 판타지적 요소와 상상력. 현실에서는 볼 수 없는 거대한 알밤과 다람쥐들의 모험을 통해 아이들 자신이 모험을 떠나는 듯한 판타지를 즐길 수 있답니다. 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아이와 함께 알밤 소풍을 읽는다면 꿀팁. 첫째, 음향으로 분위기 연출하기. 배경 음향으로 새소리, 바람소리 같은 자연의 소리와 함께한다면 몰입도를 높일 수 있어요. 둘째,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질문 던지기. 책을 읽다가 땡땡이라면 어떤 소풍을 떠나고 싶어? 신기한 숲에서 어떤 모험을 할까? 집채만한 알밤을 발견했다면 땡땡이는 그 알밤으로 무엇을 하고 싶어? 이러한 질문은 아이가 아직 어려서 답하지 못하더라도 질문을 통해 생각하게 하는 힘을 길러줄 수 있어요. 네, 그럼 다음 시간에도 알차고 소중한 책으로 만나요.